네, 순살치킨, 양념 반 후라이드 반. 후루룩 후루룩. 오케이. 자, 테스트 하겠습니다. 모든 총기 데미지 오십 퍼센트 감소. 이거는 똔똔 쳤죠. 똔똔 치고 저기 있는 일반 탄약 및 공격 데미지 오십 퍼센트 감소. 이렇게 되면 백 퍼센트에 메이엠 쓰리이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플러스합니다. 백이십 퍼센트 감소 먹고 들어간, 들어가는 거. 그리고 매기는 world drop, world drop man 갈게요. 존나 빡센 안에서 얼마나 이 녀석이 강력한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백이십 퍼센트 감소입니다. 이게 말도 안 돼. 쌉싸기입니다. 쌉싸리 와요.
사냥하는 날, 사냥당하는 날.
자, 근데 헤드를 치셔야겠죠. 치명타가 좀 들어가야 강력해지겠죠. 여러분 다 치명타 치시잖아요. 그쵸? 맞죠? 좋아요. 얘는 여기가 약간 애기 맛 좀 봐라. 좋습니다. 잠깐만 대피할게요. 네, 그리고 이 녀석은 이렇게 그냥 가까이 있는 점은 이렇게 하면 더 데미지 더 들어가요. 이러면 데미지 더 들어가요. 조준 안 하고 그냥 지향 사격 데미지 더 들어가요. 지금 조건이 안 좋아가지고 너무 달라붙지는 못하는데 어찌됐든 쌉싸기, 쌉싸기 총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. 매기는 잘 보세요. 이제 누워도 신경 쓰지 마세요. 그냥 쏘고 앞으로 가면 됩니다.
네, 무조건 세컨 윈드 나와요, 이거. 좋습니다. 쌉싸기총 매기. 매기 내 사랑하는 매기야. 이렇게 어렵지 않죠? 백이십 퍼센트 감소인데 어렵지 않아. 메이엠 레벨 쓰리인데 일반적인 그냥 거시기에서 하겠습니다. 정무기 데미지 사십 퍼센트 상승, 방사능 감소 뭐 필요 없어요. 어차피 매기는 깡댐이에요. 자, 쉴드 체력 뭐 감소 뭐 그냥 일반적인 사냥터에서 매기가 얼마나 더 세지는지 볼게요. 네, 순살치킨 양념 반 후라이드 반. 후루룩 후루룩. 오케이. 그냥 지향 사격으로 다 때려잡습니다. 매기니까요.
너의 것을 가져가겠다.
네, 이게 맥이에요, 여러분들. 자야, 누웠죠? 어차피 살아나면 돼요. 네, 맥이니까요. 네, 이렇습니다. 너무 빨리 끝났죠? 너무 빨리 끝나버리잖아. 그냥 맥이에요. 맥이 일 티어, 영 티어. 요번 시즌은 무조건 맥입니다. 요번 hotfix, 다음 hotfix 전까지는 무조건 맥이에요. 맥이고, 이 다음 영상에서 맥이랑 굉장히 잘 어울릴 만한 아이템을 하나 더 갖고 있어요, 우리가. 그거랑 이제 연계돼서 시너지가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. 너무 너무 쉬워요, 맥이. 일반 전향 전향 아무거나 그냥 막 써도 맥이는 개쌤. 이렇게 쉬운 사냥터에서 맥이를 쓰면 개쌤. 좋아요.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하드고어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할 총기는 바로 맥이, 악랄한 맥이입니다. 우습게 보면 큰 거다 지금. 야, 예. 이 녀석이 요번 hotfix 패치 이후에 영 티어 끝판왕. 얘가 짱. 마이너스 오십팔 무기 데미지 저 무시하세요. 그냥 그냥 말도 안 되니까 그냥 무시하세요. 존나 세, 존세. 예, 그냥 말이 필요 없습니다. 모든 캐릭터에 정말 잘 어울리고요. 표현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존나 Yes! Yes, come on. 금자는 동산에 안녕 마냐 내 맥이 내 사랑하는 맥이야. 내 사랑은 이제 맥이야. 오케이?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음, 부탁해요. 부탁해요.